오취온의 뿌리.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붓다께서 사위국 동쪽 원림의 녹자모 강당에 머무셨다. 그때 세존께서 해질 무렵에 선정에서 깨어나 여러 비구들 앞에 자리를 펴고 앉아 여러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오취온이 있다. 어떤 것이 다섯 가지이겠는가? 말하자면 색취온과 수상행식취온이다. 이때 여러 비구가 자리에 일어나 옷을 여미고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오른쪽 무릎에 땅을 대고 합장하고 붓다께 말하였다. 세존이시여, 이 오취온은 색취온과 수상행식취온입니까? 붓다께서 비구에게 말씀하셨다. 돌아가 앉아서 물어라. 그대를 위해 말하겠다. 그때 비구는 붓다께 예배하고 다시 본래 자리로 돌아가 붓다께 말하였다. 세존이시여, 이 오취온은 무엇이 뿌리가 되고 무엇이 일으키며 무엇이 내고 무엇이 부딪힌 것입니까? 붓다께서 비구에게 말씀하셨다. 이 오취온은 욕망이 뿌리가 되고 욕망이 일으키며 욕망이 내고 욕망이 부딪힌 것이다. 그때 그 비구는 붓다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고 환희하여 따라 기뻐하고 붓다께 말하였다. 세존이시여, 오온이 곧 취착이라고 말씀하시니 훌륭하신 말씀입니다. 이제 다시 묻겠습니다. 세존이시여, 오온이 곧 취착입니까? 오온은 취착과 다른 것입니까? 붓다께서 비구에게 말씀하셨다. 오온이 곧 취착인 것도 아니고 또 오온이 취착과 다른 것도 아니다. 거기에 욕탐이 있다면 이것이 또 취온이다. 비구가 붓다께 말하였다. 훌륭하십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는 환희하며 따라 기뻐하였다. 이제 다시 묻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두 가지 온에는 서로 관계됨이 있습니까? 붓다께서 비구에게 말씀하셨다. 그러하고 그러하다. 마치 어떤 사람이 나는 미래에 이러한 신체, 이러한 느낌, 이러한 지각, 이러한 형성, 이러한 의식을 얻었으면 이라고 사유하는 것과 같으니 이를 비구여, 온과 온이 서로 관계되는 것이라고 이름한다. 비구가 붓다께 말하였다. 훌륭하신 말씀입니다. 비구는 환희하며 따라 기뻐하였다. 다시 물을 것이 있습니다. 세존이시여, 어떤 것을 온이라고 이름합니까? 붓다께서 비구에게 말씀하셨다. 있는 바 모든 신체는 과거의 것이든 미래의 것이든 현재의 것이든 안의 것이든 밖의 것이든 거친 것이든 미세한 것이든 아름다운 것이든 추한 것이든 먼 것이든 가까운 것이든 그 일체는 모두 온이라고 말하느니 이를 온이라고 이름하고 느낌, 지각, 형성, 의식도 또한 다시 이와 같다. 이와 같이 비구여, 이를 온이라고 이름한다. 비구가 붓다께 말하였다. 훌륭하신 말씀입니다. 비구는 환희하며 따라 기뻐하였다. 다시 물을 것이 있습니다. 세존이시여, 어떤 원인과 어떤 조건으로 색온이라고 이름하고 어떤 원인과 어떤 조건으로 수상행식온이라고 이름합니까? 붓다께서 비구에게 말씀하셨다. 사대를 원인으로 하고 사대를 조건으로 해서 이를 색온이라고 이름한다. 왜냐하면 있는 바 모든 색온, 그 일체는 모두 다 사대이거나 사대를 조건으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조건을 원인으로 하고 접촉을 조건으로 해서 느낌지각 형성을 내니 이 때문에 수상행온이라고 이름한다. 왜냐하면 만약 있는 바 느낌, 지각, 형성이라면 그 일체는 접촉을 조건으로 하기 때문이다. 명색을 원인으로 하고 명색을 조건으로 하니 이 때문에 식온이라고 이름한다. 왜냐하면 만약 있는 바 의식이라면 그 일체는 명색을 조건으로 하기 때문이다. 비구가 붓다께 말하였다. 훌륭하신 말씀입니다. 비구는 환희하며 따라 기뻐하였다. 다시 물을 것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 신체의 맞들임이고 어떤 것이 신체의 재난이며 어떤 것이 신체에서 떠남입니까? 어떤 것이 느낌지각 형성도 같으며 의식의 맞들임이고 어떤 것이 의식의 재난이며 어떤 것이 의식에서 떠남입니까? 붓다께서 비구에게 말씀하셨다. 신체를 반연하여 기쁨과 즐거움을 내면 이를 신체의 맞들임이라고 이름한다. 만약 신체가 무상하고 괴로우며 바뀌고 변하는 법이라면 이를 신체의 재난이라고 이름한다. 만약 신체에 대해 탐욕을 조복하고 탐욕을 끊으며 탐욕을 넘는다면 이를 신체에서 떠남이라고 이름한다. 만약 느낌지각 형성도 같으며 의식을 반연하여 기쁨과 즐거움을 내면 이를 의식의 맞들임이라고 이름한다. 느낌지각 형성도 같으며 의식이 무상하고 괴로우며 바뀌고 변하는 법이라면 이를 의식의 재난이라고 이름한다. 느낌지각 형성도 같으며 의식에 대해 탐욕을 조복하고 탐욕을 끊으며 탐욕을 넘는다면 이를 의식에서 떠남이라고 이름한다. 비구가 붓다께 말하였다. 훌륭하신 말씀입니다. 비구는 환희하며 따라 기뻐하였다. 다시 물을 것이 있습니다. 세존이시여, 어떻게 해서 아만을 냅니까? 붓다께서 비구에게 말씀하셨다. 어리석고 들음이 없는 범부는 신체에서 나라거나 그와 다른 것이 나라거나 서로에 있는 것이라고 보며 느낌, 지각, 형성, 의식에서 나라거나 그와 다른 것이 나라거나 서로에게 있는 것이라고 보니 여기에서 아만을 낸다.
비구가 붓다께 말하였다. 훌륭하신 말씀입니다. 비구는 환희하며 따라 기뻐하였다. 다시 물을 것이 있습니다. 세존이시여, 어떻게 하면 아만 없음을 얻습니까? 붓다께서 비구에게 말씀하셨다. 많이 들은 성스러운 제자가 신체에서 나라거나 그와 다른 것이 나라거나 서로에 있는 것이라고 보지 않고 느낌지각 형성의식에서 나라거나 그와 다른 것이 나라거나 서로에 있는 것이라고 보지 않는 것으로서이다. 비구가 붓다께 말하였다. 훌륭하신 말씀입니다. 다시 물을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알고 어떻게 보면 속히 번뇌 다함을 얻습니까? 붓다께서 비구에게 말씀하셨다. 있는 바 모든 신체는 과거의 것이든 미래의 것이든 현재의 것이든 안의 것이든 밖의 것이든 거친 것이든 미세한 것이든 아름다운 것이든 추한 것이든 먼 것이든 가까운 것이든 그 일체는 나가 아니고 그와 다른 것이 나인 것도 아니며 서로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느낌지각 형성 의식도 또한 다시 이와 같다. 비구여, 이와 같이 알고 이와 같이 보면 속히 번뇌 다함을 얻는다. 그때 모임 중에 다시 근기가 둔하고 앎이 없으며 무명의 껍질 속에 있던 어떤 비구가 나쁜 사견을 일으켜서 이러한 생각을 하였다. 만약 나가 없다면 나가 없는 업을 지을 것인데 미래세에 누가 과보를 받을 것인가? 그때 세존께서 그 비구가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을 아시고 여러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대중 가운데 만약 지혜가 없고 밝음이 없는 어리석은 사람이 있다면 이런 생각을 할 것이다. 만약에 신체에 나가 없고 느낌지각 형성 의식에 나가 없다면 나가 없는 업을 지을 것인데 누가 과보를 받을 것인가? 이렇게 의심하는 것에 대해 전에도 그것을 해석하였었다. 어떤가 비구들이여, 신체는 항상한가 무상한가? 답하여 말하였다. 무상합니다, 세존이시여. 만약 무상하다면 괴로운 것인가? 괴로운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만약 무상하고 괴로우며 바뀌고 변하는 것이라면 많이 들은 성스러운 제자가 그에 대해 과연 이것이 나라거나 그와 다른 것이 나라거나 서로에게 있는 것이라고 보겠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느낌지각 형성의식도 또한 다시 이와 같다. 그러므로 비구들이여, 만약 있는 바 신체라면 과거의 것이든 미래의 것이든 현재의 것이든 안의 것이든 밖의 것이든 거친 것이든 미세한 것이든 아름다운 것이든 추한 것이든 먼 것이든 가까운 것이든 그 일체는 나가 아니고 내 것도 아니니 이와 같이 본다면 이것을 바르게 본다고 한다. 느낌지각 형성 의식도 또한 다시 이와 같다.
많이 들은 성스러운 제자로서 이와 같이 관찰한 사람은 곧 싫어함을 닦고 싫어하고 나면 욕망에서 떠나며 욕망에서 떠나고 나면 해탈하고 해탈하였음을 알고 보아 나의 태어남은 이미 다했고 범행은 이미 확립되었으며 할 일은 이미 다해서 다시는 태어나지 않는다고 스스로 안다. 붓다께서 이 경을 말씀하셨을 때 많은 비구들은 모든 번뇌를 일으키지 않고 마음이 해탈을 얻었다. 붓다께서 이 경을 말씀하시자 모든 비구들은 붓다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고 환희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이번에는 동국역경원의 해석 읽어보겠습니다. 음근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동쪽 동산에 있는 농무강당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해질 무렵에 선정에 깨어나 모든 비구들 앞에 자리를 펴고 앉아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오수음이 있으니 무엇이 다섯 가지인가? 이른바 색수음과 수수음, 상수음, 행수음, 식수음이니라. 이때 어떤 비구가 자리에 일어나 옷깃을 여미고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오른쪽 무릎을 땅에 대고 합장하고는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오수음이란 색수음과 수수음, 상수음, 행수음, 식수음입니까? 부처님께서는 그 비구에게 말씀하셨다. 돌아가 앉아 물어라. 내 너를 위해 설명하리라. 그러자 그 비구는 부처님께 예배하고 다시 본자리로 돌아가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그 오수음은 무엇이 근본이 되고 무엇이 발생시키며 무엇이 생기게 하고 무엇이 부딪힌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그 비구에게 말씀하셨다. 그 오수음은 탐욕이 근본이 되고 탐욕이 발생시키며 탐욕이 생기게 하고 탐욕이 부딪힌 것이니라. 이때 그 비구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에 따라 기뻐하면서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께서 오음을 곧 집착이라고 말씀하시니 참으로 훌륭하신 말씀입니다. 이제 다시 여쭙겠습니다. 세존이시여, 음이 곧 집착입니까? 오음과 집착은 다릅니까? 부처님께서 그 비구에게 말씀하셨다. 오음이 곧 집착도 아니요 또 오음이 집착과 다른 것도 아니다. 다만 거기에 탐욕이 있으면 그것이 오수음이니라. 훌륭하신 세존이시여, 그 비구는 말씀을 따라 기뻐하면서 다시 여쭈었다. 이제 다시 여쭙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두 음은 서로 관계가 있습니까? 그렇다, 그렇다. 마치 어떤 비구가 나는 미래에 이러한 색, 이러한 수, 이러한 상, 이러한 행, 이러한 식을 타고나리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으니 이것을 비구야, 음과 음은 서로 관계가 있다는 것이다. 참으로 훌륭하신 말씀입니다. 그 비구는 말씀을 듣고 따라 기뻐하며 부처님께 다시 여쭈었다.
다시 여쭙겠습니다. 세존이시여, 어떤 것을 음이라고 합니까? 존재하는 모든 색은 과거에 속한 것이건 미래에 속한 것이건 현재에 속한 것이건 안에 있는 것이건 밖에 있는 것이건 거칠건 미세하건 아름답건 추하건 멀리 있는 것이건 가까이 있는 것이건 그 일체를 통틀어 음이라 하나니 이것을 음이라고 하느니라. 수상행식도 또한 그와 같나니 비구야, 이것을 음이라고 하느니라. 참으로 훌륭하신 말씀입니다. 그 비구는 말씀을 따라 기뻐하면서 다시 여쭈었다. 다시 여쭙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무슨 인과 연으로 색음이라 하며 무슨 인과 무슨 연으로 수음, 상음, 행음, 식음이라 합니까? 부처님께서 그 비구에게 말씀하셨다. 사대를 인으로 하여 사대를 연으로 한 것을 색음이라 하나니 무슨 까닭인가? 존재하는 모든 색음, 그 일체는 다 사대이거나 사대를 인연하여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이다. 접촉을 인으로 하고 접촉을 연으로 하여 수상행이 생기나니 그러므로 이것을 수음, 상음, 행음이라 한다. 무슨 까닭인가? 존재하는 수상행은 모두 접촉을 인연하기 때문이다. 명색을 인으로 하고 명색을 연으로 하기 때문에 식음이라 하나니 무슨 까닭인가? 존재하는 식은 모두 명색을 인연하기 때문이니라. 참으로 훌륭하신 말씀입니다. 그 비구는 말씀을 따라 기뻐하면서 다시 여쭈었다. 다시 여쭙겠습니다. 어떤 것을 색의 맞들임이라 하고 색의 재앙이라고 하며 색에서 벗어남이라고 합니까? 수상행에 있어도 마찬가지며 어떤 것을 식의 맞들임이라 하고 식의 재앙이라고 하며 식에서 벗어남이라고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그 비구에게 말씀하셨다. 색을 인연하여 기쁨과 즐거움을 일으키면 이것을 색의 맞들음이라고 한다. 만일 색이 무상하고 괴로우며 변하고 바뀌는 법이라면 이것을 색의 재앙이라고 한다. 만일 색에 대하여 탐욕을 항복받고 탐욕을 끊으며 탐욕을 초월하면 이것을 색에서 벗어남이라 하느니라. 수상행도 마찬가지이며 식을 인연하여 기쁨과 즐거움을 일으키면 이것을 식의 맞들임이라고 한다. 수상행도 마찬가지이며 식은 무상하고 괴로우며 변하고 바뀌는 법이니 이것을 식의 재앙이라고 한다. 수상행도 마찬가지이며 식에 대해서 탐욕을 항복받고 탐욕을 끊으며 탐욕을 초월하면 이것을 식에서 벗어남이라고 하느니라.
참으로 훌륭하신 말씀입니다. 그 비구는 말씀을 따라 기뻐하면서 다시 여쭈었다. 다시 여쭙겠습니다. 세존이시여, 어떻게 아만이 생깁니까? 어리석고 무식한 범부들은 색에 대하여 나다, 나와 다르다, 나와 나 아닌 것이 함께 있는 것이다 라고 보고 수상행식에 대해서 나다, 나와 다르다, 나와 나 아닌 것이 함께 있는 것이다 라고 보나니 여기서 아만이 생기느니라. 참으로 훌륭하신 말씀입니다. 그 비구는 말씀을 따라 기뻐하면서 다시 여쭈었다. 다시 여쭙겠습니다. 세존이시여, 어떻게 하면 아만이 없어집니까? 많이 아는 거룩한 제자는 색에 대해서 나다, 나와 다르다, 나와 나 아닌 것이 함께 있는 것이다 라고 보지 않고 수상행식에 대해서 나다, 나와 다르다, 나와 나 아닌 것이 함께 있는 것이라고 보지 않느니라. 참으로 훌륭하신 말씀입니다. 그 비구는 다시 부처님께 아뢰었다. 다시 여쭙겠습니다. 무엇을 알고 무엇을 보아야 번뇌가 다하게 되겠습니까? 존재하는 모든 색은 과거에 속한 것이건 미래에 속한 것이건 현재에 속한 것이건 안에 있는 것이건 밖에 있는 것이건 거칠건 미세하건 아름답건 추하건 멀리 있는 것이건 가까이 있는 것이건 그 일체는 나도 아니요 나와 다른 것도 아니며 나와 나 아닌 것이 함께 있는 것도 아니다. 수상행식 또한 그와 마찬가지니 비구야, 이렇게 알고 이렇게 보면 번뇌가 빨리 다하게 될 것이니라. 그때 그 자리에서 미련하고 무식한 다른 비구가 있었다. 그는 무명의 껍질에 싸여서 삿된 소견을 일으키고 이렇게 생각하였다. 만일 나가 없다면 나가 없는 업을 지을 것이다. 그렇다면 미래 세상에 누가 그 과보를 받을까? 그때 세존께서는 그 비구의 마음속 생각을 아시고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대중 가운데 만일 지혜도 없고 밝지도 못한 어리석은 사람이 있다면 그는 만일 색에 나가 없고 수상행식에도 나가 없으면 그는 나가 없는 업을 지을 것이다. 그러면 누가 그 과보를 받을까 하고 이렇게 생각한 것이다. 만일 이렇게 의심한다면 먼저 그것을 해석하라. 어떤가 비구들아, 색은 항상한가 무상한가? 비구들은 대답하였다. 무상합니다, 세존이시여. 만일 무상하다면 그것은 괴로운 것인가? 그것은 괴로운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만일 무상하고 괴로운 것이라면 그것은 변하고 바뀌는 법이다. 그런데도 많이 아는 거룩한 제자들이 과연 그런 것에 대해서 이것은 나다, 이것은 나와 다르다, 이것은 나와 나 아닌 것과 함께 있는 것이라고 보겠는가? 아닙니다, 세존이시여. 수상행식에 있어서도 또한 그러하니라. 그러므로 비구들아, 만일 존재하는 모든 색은 과거에 속한 것이건 미래에 속한 것이건 현재에 속한 것이건 안에 있는 것이건 밖에 있는 것이건 거칠건 미세하건 아름답건 추하건 멀리 있는 것이건 가까이 있는 것이건 그 일체는 나도 아니요 내 것도 아니다라고 이렇게 본다면 그것은 바른 소견이니라.
수상행식에 있어서도 또한 그러하니라. 이렇게 보는 많이 아는 거룩한 제자들은 곧 그것을 싫어하는 마음을 닦고 싫어하는 마음을 닦은 뒤에는 탐욕을 떠나며 탐욕을 떠난 뒤에는 해탈하고 해탈한 뒤에는 해탈지견이 생겨 나의 생은 이미 다하고 범행은 이미 섰으며 할 일은 이미 마쳐 후세의 몸을 받지 않는다라고 스스로 아느니라. 부처님께서 이 경을 말씀하셨을 때 많은 비구들은 어떠한 번뇌도 일으키지 않고 마음이 해탈하였다. 부처님께서 이 경을 말씀하시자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음의 근본과 음의 곧 집착인가 라는 문제와 두 음은 서로 관계가 있다는 것과 명자 등의 인 두 가지와 맞들임, 아만과 질투진에 대해서 설하셨다. 원컨대 이 공덕, 온 우리에 두루하여 온 중생 우리와 함께 모두 다 성불하여지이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